전투토끼로 해. 아, 나 스킨 뭐 있는지 모르는데.
전투토끼 나쁘지 않지.
<laughs>
별수호자 각이야, 별수호자.
별수호자 금사향. 아, 나 내 닉네임에 내 닉네임 <laughs> 넣기 싫은데.
유은혜로 해. 유은혜로 해.
어?
유은혜로 해.
윤회로 할까?
응.
어우.
아, 한 명이 지금 안 바꾸고 와서.
아, 한 명이 지금 안 바꾸고 와가지고 지금.
아니, 이거는 제게 아니잖아.
아, 닉네임 눈치 없어.
아, 핑키로 왔으면 됐는데 그러면.
나 솔랭인 척함.
아, 솔랭인 척한데.
<laughs>
저 좀 알아봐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규식님? <laughs> 혹시 10만 유튜버세요?
아, 아, 좀 그런데.
어, 김규식? 어, 혹시?
아, 짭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핑 찍어서 궁금하게 만드네.
궁금함? 궁금함? 제가 붕대 찍고 들어감.
궁금함? 궁금함? 궁금함?
고고 고고 고고.
궁금함?
우리처럼 사나운 적은 처음.
정말
감히 상대할 준비가 되셨나?
리스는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나나나. 둠칫 둠칫.
귀엽네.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마법사 대전. 내가 제일 잘났지.
저 집도 유미 있네. 미안 미안.
유미 오는 중.
목청 좋은 거 봐.
라인전 지고 있나 본데.
유미 지금 정글 찾는 중.
집사 차이.
어? 어? 저 친구.
퍼스트 블러드.
내가 물어봤지?
안 돼.
아무 말없이 당했다. 저 리신이었으면.
아무문은 가고 있었습니다.
아!
정말로요.
아, 뭐지 이거?
아!
아, 사연이 좀 그래요 이거. 방송 중인데.
진짜 불편하다.
내가 먼저 박았는데 이거 누가 봐도.
너한테
아, 채팅창에 뭐야 뭐야 올라오는 속도가 미친 거 아니야?
턱이랑 등은 쓰다듬어도 돼. 다른 데는 꿈도 꾸지 마.
아! 아, 우리 언제 프로래요.
이쿠조.
와, 아무 레전드.
아,
와, 이거 죽나?
와우, 레전드.
이 정도면 고의 트롤인데.
진짜. 좀 그러네. 뭐해? <laughs> 뭐 하냐고.
와드 안 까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내 순발력 다 집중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런 데다 집중하지 말라고.
얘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뭐냐고.
에? 뭐요?
아, 우리 정글 책 읽으려고 해요.
반지 뭐야?
운명의 상대를 찾고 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운명의 상대 찾은 것 같은데요?
처형되었습니다.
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 다른 사람 찾고 있는 건데?
<laughs> 운명의 상대 찾으신 것 같은데요, 두 분.
이걸 강제로 엮네?
아니야, 아니야. 책 냄새야.
간중 간중 간중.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가자.
아니.
진짜 갔는데.
아, 우리 팀 이상해.
아, 개꿀잼.
아,
좋아.
이 정도면 인정합시다, 사장님.
뭘요?
다시 친구들을
아, 내가 인장 팔고 딴 사람한테 넘겨줘야 하나?
책 읽을래?
그럴까?
나쁘지 않은데?
반지 하나 맞췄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와, 미쳤다.
뭐야? 어디 가세요?
너랑 나랑은 영원한 친구.
<clears throat> 반지 이쁘네?
아, 씨앗 없이 수풀에 들어가면
모래 같은 거면서.
아, 제대로 된 주인을 찾아갔네.
감사합니다. 팔아주셔서 덕분에.
그럴게요. 한정판이었는데. 여기 있어. 아무 안 보임. 미쳤다.
와, 대박 대박 진짜로.
<laughs>
미쳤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개거였네.
아무 또 잠입 중.
응, 걸렸고요.
뭔데?
<laughs>
<laughs>
와드 박을 사람.
와! 한번 씹어주고?
살려줘! 유미 살려줘! 유미 살려줘! 유미 살려줘!
유미 일로와. 오, 잘 보던 듯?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유미 잡아 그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잡아!
들어가, 유미 들어가!
<laughs> 개약해.
들어가!
좋아, 방금 건 내가 정치할 거였다.
우리 아무무 개반데.
응? 아무 개잘함 방금.
우리 아무무 있었음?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다음 판은 다른 빡빡이 한다. 초록 빡빡이는 아닌 걸로.
와, 근데 와, 초록빡빡이 근데 조금 충격적인데. <laughs> 좀 많이 충격적인데.
뭐야, 조금만 충격받았음?
많이 충격이었나? 너네 배고파! 이거 포지션 때문에 <laughs> 갈라섰는데?
아. <laughs>
에바 참치.
<laughs> 이거 포지션 때문에 갈라섰는데?
조졌다.
<laughs> 등 돌리고 있는데.
아, 시작부터 <laughs> 안 맞네.
<laughs> 뭐지 이거 뭘 암시하는 거지 이거? 응?
빨리 시작했음.
뭐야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쳤다.
미니언 생성까지
어.
가자.
닉네임 좀 그래.
30초 남았습니다.
좀 쉬어요, 자기야.
모두 나만 믿고 있잖아.
모두 기다리라고 해.
다 좋은데 좀 흥 깨지네.
<laughs> 자르반 우리 위에 정글, 아, 아래 정글 카정 들어갔.
와, 잠깐만.
내가 좀 도와줘도 돼?
아, 잠깐만요. 아깝다. <laughs> 상대 정글은 bottom에 오는데 우리 정글은 뭐하냐?
안돼. 우리 정글은
우리 정글은 뭐하냐? 상대 정글은 bottom 오는데 우리 정글은 뭐하냐?
늘 이 옷을 입은 채로 죽었다 살아나고 싶어.
아, 그냥 게임 내 커플일 건데요 뭐. 그거 말고 더 없지.
자연스레 듀오를 하다가 진짜 듀오가 되고 마이크 끔.
아, 사나님 오늘 약속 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
재밌네?
아, 이 판하고 가려고요.
아, 바쁘다고 하셨지?
랄랄랄랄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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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갔어요. 나 이거 자르반 궁 때문에
오.
뭘 먹지 못하는데. 다 살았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걸 다 사네.
롤롤롤롤로. 랄랄랄랄.
와, 자르반 궁 때문에 <laughs> 그 Q를 못 써. <laughs> 베어먹지 못해.
한번 정신줄 놓고 있는데 슬슬.
리얼로.
말은 못하고 왜 이렇게 점점 퇴화돼가지?
어...
조금만 더 조심했으면 좋겠어, 라칸.
앓는데?
누구든 죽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죽을 거야.
죽어간다.
자기가 죽는 건 못 봐. 그리고
좋은 대사 잘 나오네. 많이 나오네.
애써 무시하는 중. 이 악물고 안 들리는 척.
이 악물고 진짜. 교정 빨리 해요 그러다가.
이 악물고 안 들리는 척.
이 약 물고 못 들은 척.
정말 넋이 나갈 정도로 아름답단 말이야.
어머, 고마워, 자기야.
아, 그럼 우리 자기 이야기한 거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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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요?
어우 뺏기는 줄?
와!
아, 르블랑 왜 이렇게 약해?
와우. 랄랄랄랄랄랄.
바로 들켰고요.
이거 안 뺏김, 안 뺏김. 진짜 깔아뺏.
내공 뺏어갔다.
안 뺏기지.
이야! 잡고 싶었다. 용가자, 용가자, 용가자.
질 수가 없지.
오늘은 내가 얼마나.
어제보단 더, 내일보단 더.
네. 봐줘야겠네. 뭐야, 게임 끝났다.
나이스.
뭐야, 어딨어?
쨘다. 아 우리 누누 운동이 좀 그래.
랄랄랄랄랄랄랄.
끝났네. 왕.
그러라고.
이거당.
잼사양.
초딩이 됐는데 갑자기.
어떻게 이겼지? <laughs> 이거 어떻게 이겼지?
너 지금 게임 기억도 안 나지?
응. 아, 이거 또 이래.